안녕하세요. 오늘은 6학년 1학기 6단원 직육면체의 부피와 겉넓이 단원 중에서 1세제곱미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그것과 아울러서 그 전에 배웠던 1제곱미터에 대해서도 한번 같이 알아볼게요.
1m 1000cm.
아닌데? 아닌데, 선우야?
100cm.
그렇지, 100cm야. 그러면 얘가 단위가 미터하고 센티미터 왔다 갔다 할 줄 알아야 돼. 그러면 1제곱미터는 몇 제곱센티미터가 돼?
어, 100, 100cm.
100이라고? 왜 그렇게 될까? 다시 봐봐. 1제곱미터라는 거는 얘는 그림으로 그려보면 가로가 1m, 세로가 1m. 그럼 가로 곱하기 세로를 했기 때문에 단위가 제곱미터가 되는 거지. 그지? 그지?
네.
그러면 가로 곱하기 세로야. 그러면 1m는 결국 얼마니? 100cm지, 선우야. 맞아?
음, 네.
어? 그럼 여기가 지금 100cm잖아. 그러면 얘는 이거의 넓이를 제곱 센티미터로 나타내라. 그러면 결국 가로 곱하기 세로예요. 이렇게 할 수 있겠지.
네.
그러면 결국 100 곱하기 100은 얼마야, 선우야?
네. 100, 만,
그렇지. 그래서 많이 되는 거야. 그런데 센티미터 곱하기 센티미터는 어떤 하나의 수나 딱 하나 다른 걸로 나타낼 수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센티미터 곱하기 센티미터, 센티미터를 두 번 곱했다는 뜻으로 센티미터에다가 위에 조그맣게 2를 붙여. 그러면 제곱이라는 건 센티미터를 두 번 곱했다는 뜻이야. 그지? 이 제곱 센티미터라는 건 센티미터 곱하기 센티미터라는 뜻이야.
음,
이해 갔지? 그치?
네.
그래서 얘는 1제곱미터는 100이 아니라 10,000 제곱센티미터. 이해 갔어?
네.
그치? 그럼 똑같아. 마찬가지야. 1미터는 똑같이 100센티미터잖아. 그러면 1세제곱센티미터는 몇 세제곱센티미터야? 이건 어떻게 해? 얼마일까?
어,
얼마일까, 이건?
선우야, 세제곱 센티미터라는 건 무엇의 단위야?
음,
넓이 단위야, 부피 단위야?
P.
그렇지, 부피의 단위지. 그러면 이거를 정육면체를 하나 그려볼게. 정육면체가 가로가 1m야. 그리고 세로가 1m야. 높이도 1m야. 우리 이런 거 흔히 많이 볼 수 있는 거 뭐 있어? 주사위 이런 모양이지. 그지?
네.
그지? 그러면 1m를 100cm로 바꿨잖아. 그럼 1m는 cm로 하면 100cm 맞아요? 그럼 여기도 100cm야.
네.
가로, 세로, 높이가 다 100cm란 말이야. 그러면 부피 구하는 공식은 어떻게 돼? 부피는 가로 곱하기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P.
세로 곱하기 높이겠지. 그럼 가로 얼마야? 1m 곱하기 1m 곱하기 1m를 했더니 1 곱하기 1 곱하기 1은 1이지. 그지?
네.
그런데 미터를 세 번 곱했다는 의미로 세제곱미터 맞아요?
네. 네.
그런데 이 1m를 100cm로 바꿔버려. 그럼 가로가 얼마? 100cm. 세로가 얼마?
네.
100cm. 맞아? 그 다음 높이도 100cm죠. 그지?
네.
그럼 100 곱하기 100 곱하기 100 하니까 얼마야?
어, 100만 센치.
그렇지. 아니, 센티미터가 아니지. 100만이고 센티미터를 세 번 곱했다는 뜻으로 얘는 세제곱 센티미터가 되겠지.
세제곱센치. 세제곱
그래서 1세제곱미터는 100만 세제곱 센티미터가 되는 거야.
센치.
그럼 이거 활용해서 선우야, 킬로미터도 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겠지? 어? 이해 갔어?
네.